여러분 안녕하세요. 필승 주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가비아를 안내드리는 이유는 최근에 이제 데이터 센터 관련돼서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현재 가비아 주가가 좀 어느 정도 좀 펌핑이 되어 있지만은 좀 조정 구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포착을 했었고, 관련된 가비아 재료와 그리고 신규 매수 타점 차트를 통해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바라겠고요. 그리고 가비아를 이제 기존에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은 목표가를 좀 어느 정도로 설정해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고점에 물려 계신다면 어느 정도에서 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까지 자세하게 좀 설명드릴 테니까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마찬가지로 체험방 입장은 저희 화면에 보이시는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 체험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 점 이용 바라겠고요. 그럼 가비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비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그리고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좀 반드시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가비아 같은 경우는 투자 포인트는 적자 없는 꾸준한 성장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밑에 여기 사진을 보시게 되시면 가비아의 영업 실적 추이를 좀 볼 수가 있는데요. 2019년도부터 2023년까지 매년 매출액이 점점점 증가되는 것을 좀 볼 수가 있어요. 그에 따라서 영업이익도 적자가 없어요. 조금씩이라도 계속해서 증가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 포인트 같은 경우는 적자 없는 꾸준한 성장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고, 가비아 같은 경우는 인터넷 서비스를 필요하는 기업을 대상으로 클라우드나 그룹웨어, 그리고 솔루션, 보안 도메인 호스팅, 통합 인프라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자회사로는 이제 KINX가 있고요. 엑스게이트를 보유를 하고 있어서 각각의 재료 또한 주가가 상승하는 요소로 좀 보일 수가 있어요. KNX 같은 경우는 데이터 센터 매출발, 그리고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양자. 그래서 관련돼서 이제 수급을 받으면 같이 가비아가 아무래도 자회사가 있다 보니까 수급을 동시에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비아 같은 경우에는 매출적인 부분이 꾸준하게 나오는 이유가 정부에서 2025년까지는 모든 행정 공공기관의 클라우드로 전환되는 거를 요청을 해놨어요. 그래서 추진 계획을 하였고, 이에 따라서 국내 클라우드 시장 점유율을 높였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출을 볼 수가 있었어요. 이게 2021년도부터 2025년도까지였거든요. 클라우드 전환이. 그래서 매출적인 부분이 계속해서 이때 한번 좀 펌핑이 됐죠. 늘어났었죠. 계속해서 좀 늘어났었고, 이제 1,000억 달러, 1,000억 매출에서 이제 1,999억, 그리고 2,000억으로 넘어갔습니다. 여기까지가 2,000억까지가 가비아의 최종 목표 매출이었는데 2023년은 오히려 더 늘었어요. 그렇다면 주가는 당연히 고공행진할 수밖에 없고, 매출적인 안정적인 부분은 뭐다? 모든 행정 공공기관의 클라우드로 전환된 점.
그렇다고 해서 주가가 많이 오르지는 않았지만 최근에 이제 데이터 센터 관련돼서 이슈가 있다 보니까 가비아도 마찬가지로 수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자회사의 사업 확대에 따른 요런 데죠. 자회사의 사업 확대에 따른 데이터 센터, 그리고 인터넷 체인지, 그리고 전자상거래 솔루션 등 경기 침체가 있었죠. 경기 침체 및 인플레이션 등 어려운 변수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최대 실적을 내고 있는 것이 가장 크나큰 장점입니다. 마찬가지로 보게 되면은 인플레이션은 다 있었어요. 하지만 가비아는 매출적인 부분이 계속 잘 나왔다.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여러 자회사를 두고 있지만은 현재 과천 데이터 센터 완공 시 이제 8월 달에 완공, 올해 8월 달이죠. 8월 달에 완공이 되는데 자회사들과 이제 이때 통합 사옥이라서 다 이제 KNX라든지 엑스게이트 주요 인물들은 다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자회사들과의 결집력을 통한 시너지가 발휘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 마찬가지로 KNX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센터 매출력이 계속해서 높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다? 현재 데이터 센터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현재 2023년에는 147곳이 있고 2032년까지는 총 8배나 좀 증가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클라우드 사업 역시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늘어날 추세인데요. 클라우드 사업에서 전 세계 1위는 이제 모두 다 알고 계시다시피 아마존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KT가 있고 LG U+가 있습니다. 관련돼서 클라우드 사업 같은 경우는 가비아도 영위를 하고 있고 매출적인 퍼포먼스를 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 재료를 살펴보면은 보안, 그리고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요 세 개로 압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비아가 재료 시장에서 주가가 움직이는 것보다 보안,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클라우드랑 이제 데이터 센터 관련된 해외 주식들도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좀 펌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국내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클라우드 섹터라든지 데이터 센터 역시 같은 수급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또 시장에서 또 중요한 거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와 파트너십, 이거는 기존에 있는 주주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와 파트너십을 갖게 된 것은 클라우드와 데이터 센터 때문인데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시장에서 충분한 재료로 엮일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렇다면 이제 가비아 매출도 좋고 잘 가고 있고 최근에 수급받는 데이터 센터도 있는데 주가가 어떻게 흘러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가비아 차트입니다. 오늘 엄청나게 좀 많이 거래량이 높아지면서 많이 올랐다가 좀 많이 떨어졌는데요. 관련해서 이제 데이터 센터 관련된 이슈가 좀 많이 있었고, 그리고 나머지 데이터 센터도 이제 오늘 GNC 에너지가 좀 많이 상승하고 관련돼서 올라갔지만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럼 우리 신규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냐? 2만원 요 박스권 21선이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정말로 좋은 매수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왜냐면 오늘 이제 거래량이 급등을 했지만 단기 고점을 뚫지는 못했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보다 가비아가 이제 데이터 센터 관련된 이슈도 있겠지만은 마찬가지로 총 매출액이 계속해서 늘고 있어요. 그러면은 차트를 좀 전체적으로 연 차트를 좀 보게 되면은 보세요.
엄청나게 매출이 지금 계속해서 잘 나오고 있으니까 조정이 와도 계속해서 우상향이에요. 그러면 계속해서 우상향이어도 우리는 정확하게 타점을 밑에서 잡아야 종목이 상승을 하고 있었을 때 결국에는 수익을 좀 크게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차트를 좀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매수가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단가 얼마였죠? 21선 이탈하지 않으면은 2만원, 21,000원에서 2만원 요 사이에서 매수가 들어가면 단기적으로 좀 수익도 볼 수가 있어요. 뭐 5% 수익을 보셔도 되시고 10% 수익을 보셔도 되시지만은 현재 가비아 주가는 매출적인 부분과 현재 그리고 데이터 센터에 이슈가 있다 보니까 주가가 한 차례 더 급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 차트를 좀 제가 넓게 살폈지만 좀 보시게 되시면 매집했던 부분에서 매도량이 좀 많이 나오긴 했어요. 근데 이제 오늘 매수를 했는데 매도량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어떻게 할 것이냐? 조정을 받습니다. 무조건. 무조건 조정받아요. 그래서 최하점 21선이 만약에 21선이 이탈했다. 21선이 이탈하더라도 19,000원. 이해되셨나요? 21선이 이탈해도 19,000원까지 빠지고 결국에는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조정이 만약에 21선이 가정을 21선이 이탈을 했다. 그러면은 이제 19,000원에서 19,000원대에서 매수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조정이 와서 결국 거래량 통해서 단기 고점을 뚫으면은 수익률은 굉장히 30% 이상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21선을 안 뚫고 계속해서 지지하면서 박스권에 여기 갇혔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단기적인 가격 얼마다? 21,000원에서 20,000원. 21선이 이탈했다 얼마다? 19,000원. 이렇게 대응을 하면서 결국에 주가가 상승을 했을 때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가비아를 가지고 계신 분들, 요런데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 아니면 저점에서 크게 가지고 계셨던 분들께서 목표가 얼마 잡아야 된다? 30,000원까지는 잡으셔야 됩니다. 24,350원을 뚫으면은 그 위에는 매물대가 없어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큰 손이나 주포들이 올릴 만한 가격이 있다 그러면 30,000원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박스권에 한번 가뒀던 종목이면은 한 번은 항상 조정으로, 그러니까 힙소를 한번 주거든요. 힙소를 한번 줘요. 힙소를 한번 주고 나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저항선이 생긴 다음에 상승을 해요. 비슷한 차트에서 저희가 이제 제 영상에서 아시다시피 리노공업을 제가 안내를 드렸었는데 리노공업도 딱 마찬가지예요. 리노공업은 MSCI 편입지수 때문에 제가 요 박스권에서 매출도 괜찮고 회사 자측으로 매출도 괜찮으니까 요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오면 결국엔 수익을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얼마 동안 갔다? 30% 이상 갔다. 그러면 가비아 마찬가지로 매출 잘 나오고 현재 데이터 센터 수고 받으니까 우리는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려면은 21,000원에서 20,000원에서 21,000원에서 20,000원 요 사이에서 단기적인 대응이 가능하시고 21선이 만약에 이탈이 된다면 19,000원 여기에서 들어가서 결국엔 슈팅이 나왔을 때 정리를 하면 된다. 데이터 센터 수요는 계속해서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AI랑 관련돼서 트래픽이 계속해서 증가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개인적인 뭐 영상 컨텐츠라든지 이런 거를 계속해서 올리게 되면은 결국에는 데이터 센터 수요는 급증하면서 매출적인 부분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 왜냐? 가비아는 데이터 센터의 매출이 잘 나오고 있는 KNX를 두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이죠. 이해되셨나요? 네. 그래서 가비아는 이번 영상에서 좀 알아봤고요. 마찬가지로 가비아는 저희 체험방에서도 안내를 드리고 있고, 그리고 가비아의 종목에서도 제가 지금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지만은 정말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면 이 종목이 왜 갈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있어요. 그 관련된 이유들을 제가 체험방에서 안내를 드리면은 우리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이렇게 보내주세요. 다. 그렇기 때문에 체험방을 안 들어오시면은 후회됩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고 있으시다면 지금 화면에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저희가 뭐 따로 연락을 드리거나 그러지는 않고 체험방 입장 관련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더 늦기 전에 들어오시면은 엄청나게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주식에 대한 좀 견해를 좀 많이 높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뭐 가비아뿐만 아니라 현재 반도체, 그리고 뭐 제약, 뭐 바이오 관련된 현재 시장에 대한 트렌드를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본인의 주식이 혼자 하시는데 좀 어려움을 많이 겪으신 분들께서는 반드시 체험방 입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 가비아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